최대한 얼마의 금액을 지급할 의사가 있는지를 표시하는 것입니다. 피해자 입장에서 자신이 합의를 할 거라면 최소한 이 정도 금액은 받아야겠다, 이런 의사를 표시한 거라고 이해하시면 됩니다. 왜 합의금 액수가 천차만별로 차이가 나는지에 대해 이야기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대한변협 형사전문변호사 김희원 변호사입니다. 오늘은 형사사건에서 합의금 액수가 어떻게 결정되는지에 대하여 경제학과 법학의 콜라보를 응용하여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타의 관련 유튜브 영상에서 언급하는 피상적인 내용을 넘어서 형사 전문 변호사의 실무 경험과 경제학적 지식을 응용하여서 형사사건의 합의금 결정 메커니즘에 대하여 구체적으로 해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그 첫 번째로 같은 사건 또는 유사사건에서 왜 합의금 액수가 천차만별로 차이가 나는지에 대해 이야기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합의금 결정 요소는 크게 객관적 요소인 사건의 경위와 경중, 그리고 주관적 요소라 할 수 있는 양 당사자의 개별적 사정, 예를 들어 피해자의 배경 및 성향, 그리고 가해자의 재력, 직업, 지위, 신분, 그리고 전과 유무 등의 영향을 받게 됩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이를 경제학을 응용하여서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도 수요 곡선, 공급 곡선, 그리고 두 곡선이 교차하는 점에서 가격이 결정된다는 이야기는 많이 들어보셨을 겁니다. 원래 경제학에서 수요 곡선과 공급 곡선은 무수히 많은 수요자와 공급자가 있음을 전제로 하는 개념이기에 개별 형사사건의 합의금 결정 과정에 그대로 적용하는 것은 다소 어려움이 있을 수 있지만, 여러분들의 이해의 편의를 위해서 이러한 공급곡선과 수요곡선의 개념을 차용하여서 개별 형사사건의 합의금 결정 과정에 대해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 그림을 보시면 이렇게 우하향하는 곡선, 이게 바로 수요곡선입니다. 오늘의 주제에서 이러한 수요곡선의 의미는 합의라는 재화를 수요하는 측, 즉 원하는 측이 가해자이기에 가해자와 관련된 곡선으로 이해하시면 됩니다. 이러한 수요 곡선은 다른 용어로도 불릴 수 있는데요. 그게 바로 WTP 곡선입니다. 여기서 WTP란 Willingness to Pay, 해석하면 지급의사라고 해석이 될 수 있습니다. 그 뜻은 수요자가 최대한 얼마의 금액을 지급할 의사가 있는지를 표시하는 것입니다. 쉽게 말해서 가해자가 피해자에게 이 정도까지만 지급할 수 있다는 의사를 나타낸 거로 이해하시면 됩니다. 다음으로 여기 우상향하는 곡선, 이 곡선은 공급곡선입니다. 오늘의 주제에 비춰볼 때 이 공급곡선의 의미는 합의라는 재화를 공급하는 쪽, 즉 피해자와 관련된 곡선입니다. 여기서 이 공급곡선은 수요곡선과 마찬가지로 다른 용어로 또 불릴 수 있는데요. 그건 바로 WTA 곡선입니다. 여기서 WTA는 Willingness to Accept, 해석하면 수취의사입니다. 그 뜻은 공급자가 최소한 얼마의 금액을 수취할 의사가 있는지를 나타내는 것으로, 이를 오늘의 주제인 형사합의금 결정 과정에 응용하여 보면 피해자 입장에서 자신이 합의를 할 거라면 최소한 이 정도 금액은 받아야겠다, 이런 의사를 표시한 거라고 이해하시면 됩니다. 다음으로 여기 이 그림에서 알파벳 E, 이 알파벳 E는 수요 곡선과 공급 곡선이 교차하는 점으로 경제학에서는 시장 가격 또는 균형 가격으로 불리는 점입니다. 이걸 형사합의금 결정 과정에 대입하여 보면 유사사건에서 통상적으로 책정되는 합의금 수준이라고 이해하시면 되고요. 즉 객관적인 요소라 할 수 있는 사건의 경위와 경중에 비추어 볼 때 적절한 합의금 수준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겁니다. 예를 들어 성범죄 중 공중밀집장소 추행 또는 다소 경미한 강제추행의 경우에는 합의금 액수가 300에서 500, 다소 무거운 강제추행의 경우에는 500에서 1000, 이같이 이 정도의 금액이 적정한 합의금 액수라고 말할 때 쓰이는 개념이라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렇게 적정한 수준이라고 언급되는 형사합의금의 액수는 변호사들 사이에서 통용되는 아우터 라인에 불과합니다. 왜냐? 형사합의금은 시장에 의해서 결정되는 것이 아니라 개별 사건의 개별 당사자가 개별적으로 결정하기 때문입니다. 오히려 사건을 진행하다 보면 사건의 경위와 경중보다 주관적 요소라 할 수 있는 양 당사자의 개별적 사정이 중요한 요소로 작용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바로 이 점 때문에 같은 사건 또는 유사 사건이라고 하더라도 합의금의 구체적 액수가 천차만별로 차이가 나는 것입니다. 먼저 결정 요소 중 가해자 측 요소에 대해 먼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이 그림을 보시면요. 여기 보시면 이 수요 곡선 위에 A와 B가 있습니다. 이 A와 B는 같은 범죄를 저지른 가해자들입니다. 그런데 이 A와 B는 합의금에 대한 최대 지급 의사가 다릅니다. A의 경우에는 최대 지급 금액이 5천만 원으로 다소 높은 편이고요. 그리고 이 B는 최대 지급 의사가 1,000만 원으로 다소 낮은 편에 속합니다. 그러면 이 둘의 최대 지급 의사가 다른 이유는 무엇일까요? 예를 들어 처벌 유무와 처벌 정도에 따라 신분상 불이익이 달라지는 공무원, 그리고 사회적 평판이 중요한 사람, 다소 재수가 없겠지만 1,000만 원, 2천만 원이 크게 느껴지지 않는 충분한 재력을 가지고 있는 사람, 그리고 동종범죄의 전과가 있거나 또는 집행유예 기간, 그리고 누범 기간이어서 실형의 선고 가능성이 매우 높은 사람, 이런 유형의 사람이 바로 여기에 A에 해당되는 최대 지급 의사가 높은 사람의 유형입니다. 반면에 재력이 부족하여서 자기는 벌금형 받는 것보다 집행유예 받는 것이 더 좋다고 하는 사람, 그리고 사건에 대한 이해가 다소 부족한 사람, 이런 유형의 사람은 바로 여기서 말하는 B, 즉 최대 지급 의사가 다소 낮은 유형의 사람들입니다. 실제로 제가 상담한 사례 중에서 택시기사 사례가 있었는데요. 이 택시기사는 승객을 상대로 강제추행을 해서 집행유예가 확정이 된 사람이었습니다. 근데 이 택시기사는 승객을 상대로 강제추행을 저지른 경우 집행유예 이상을 선고받으면 택시 면허가 취소된다는 걸 몰랐습니다. 그래서 이 사람은 집행유예를 받든 벌금형을 받든 자기에게는 큰 차이가 없을 거라고 생각을 한 겁니다. 그래서 재판 단계나 수사 단계에서 피해자와의 합의를 적극적으로 시도하지 않았습니다. 바로 이러한 유형의 사람이 사건에 대한 이해가 낮아 자신의 합의금에 대한 최대 지급 의사가 낮은 안타까운 케이스입니다. 이러한 가해자의 개별 사정에 따라 같은 사안 또는 유사한 사안임에도 불구하고 형사합의금의 액수가 높거나 낮을 수 있고, 어떤 경우에는 아예 형사합의가 이루어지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다음으로 피해자 측면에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이 그림을 보시면 이 S곡선상에 갑과 을이 있습니다. 이 갑과 을은 같은 내용 범죄의 피해자들입니다. 그런데 이 둘은 합의금에 대한 최소 수취 의사가 다릅니다. 을의 경우에는 합의금에 대한 최소 수취 금액이 7천만 원으로 다소 높은 편이고요. 이 갑은 합의금에 대한 최소 수취 의사가 2천만 원으로 다소 낮은 편입니다. 그러면 이 둘의 합의금에 대한 최소 수취 금액이 차이가 나는 건 어떤 이유 때문일까요? 다소 슬픈 현실이긴 한데 이 차이는 피해자의 재력, 지위, 그리고 지식 등의 영향을 받습니다. 예를 들어 피해자나 그 부모의 재산이 많거나 또는 그 지위가 높으면 합의금에 대한 최소 수취 의사가 높습니다. 그리고 지식, 즉 사건에 대한 이해가 높으면, 예를 들어 가해자가 공무원이어서 형사처벌 외에도 추가적인 신분상 불이익을 받을 수 있다는 사실을 알게 된 경우, 이 경우에도 피해자 입장에서 자신의 최소수취 의사를 높이는 경우가 있습니다. 반대로 피해자의 재력이 부족한 경우 합의금에 대한 최소 수취 의사가 낮아진 경우가 종종 발생합니다. 예를 들어 1,000만 원, 2천만 원이 크게 느껴지는 사람의 경우에는 상대방이 1,000만 원, 2천만 원이 제시하면 그냥 생각 없이 덥석 받아보는 경우가 그 예시 중에 하나입니다. 그리고 피해자의 사회적 지위가 낮거나 사건에 대한 이해가 부족한 경우에도 합의금에 대한 최소 수치 금액이 낮아질 수 있습니다. 실제로 사건을 하다 보면 이런 안타까운 사정이 종종 발생하기도 합니다. 이런 피해자의 개별 사정에 의해서도 같은 사안, 유사한 사건임에도 불구하고 형사합의금 액수가 높아지거나 낮아질 수 있고 심지어 합의 자체가 이루어지지 않을 수도 있는 것입니다. 이와 같이 객관적인 사정 외에도 양 당사자의 주관적 사정이 합의금 액수 또는 합의의 성사 여부에 중요한 요소로 작용될 수 있기에 그에 맞는 전략 수립이 필요합니다. 이러한 전략 수립에 있어서 형사 전문 변호사의 조력을 받는 것이 실제로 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여기서 제가 말씀드린 전략 부분은 제가 다음 편에 좀 더 자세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편도 기대해 주시고 좋아요, 구독, 클릭 부탁드리겠습니다. 혹시 이 영상을 보시고 궁금하거나 문의하고 싶은 내용 있으시면 이 영상 아래에 댓글을 달아주시거나 또는 저에게 연락을 주시면 제가 성실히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이 영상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드립니다.